요즘 연습하고 있는 기타 노래가 하나 있는데 한번 갈까? 맞춰봐요, 맞춰봐. 야, 이게 정답이 안 나와? 맞춰봐, 맞춰봐. 아, 야, 이제야 정답이 나오네. 아니, 생일 축하 노래잖아. 뭐야, 정글이냐? 잭스 밴한 거 보면 top 같은데? 셀프 카운터 해버렸네. 근데 극복할만해. 그래도 우리 팀 미드, 아니 우리 팀 정글 누누니까 루시안으로 그렇게 압박하기 어려워. 이 원거리 Q 견제, 이걸 안 맞아, 안 맞아주는 게 진짜 포인트예요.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다 풀 빠졌죠? 나쁘지 않아. 어? 야야야야, 카사딘 잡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
적을
오, 야! 가버렸?
더블 킬.
일 대일 맞디라면 제가 이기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긴다 했제. 어딜 앞대시를 하고 있어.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 저번에 플러스 친구로 누가 선생님 top 제이스는 루시안 절대 못 이겨요. 절대가 어딨어. 아파. 제이스, 아니 루시안 육 렙. 육 렙 이 타이밍을 좀 조심해야 돼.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세지기 때문에. 뭐야 이거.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좀 잘했으면은 루시안도 데려갔을 것 같은데? 정복자 스택 잘 쌓아가지고 했으면은. 아, 에바마.
학살 중입니다.
누누야, 우리 top 위주로 해야 돼. 한쪽은 부러지는 매치업이라고 이거. 아, 이거 불안한데 여기 좀? 아, 또 왔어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정복자라 살았어! 루시안이 어디로 테렸을까? 야, 미친듯이 달려온다. 신발 티어가 밀리니까 이게 잡히네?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이래서 우리는 망나니 소리를 듣나봐. 이번에 내가 죽을 차례인가? 근데 뺄 수가 없어. 이 구조적으로 말이야. 이게 죽으면 죽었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어우, 속이 다 시원하네.
처치했습니다.
어? 살려줘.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나도 어쩔 수 없는 망나니인가 봐. <laughs>
손인욱, 손인욱, 손인욱.
야, 루시안 그거 밀고 한해 더 밀어라. 롤 지켜? 야, 어디 갔어? 야, 롤, 야, 롤 지켜야지. 그래, 롤 지켜야지. 대반데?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내가 보기에는 루시안 안 갔거든?
파카 판정패.
아니, 나는 볼리베어 오는 것도 잡았고 루시안도 잡았고 그랬는데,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사딘 킬은 주면 안 돼, 얘들아. 어? 카사딘 뻘풀이다. 조이? 나이스! 망나니식 버스인가요, 선생님? 아니죠. 아니, 볼라베어가 top에서 버린 시간이 얼만데, 그러면 밑에 라인이 당연히 잘 크는 게 이 롤 엔지니어링이에요.
이러면 파카 판정승.
이 굉장히 복잡한. 상대 루시안만 잡으면 노딜이네. 우리한텐 질리언도 있고, 이건 뭐 질 수가 없다, 조합이. 카사딘이 막 triple kill, quadra kill 이렇게 하는 거 아닌 이상 질 수가 없다. Oh my god! 잡았다. 일로 와, 이 자식아. 나도 친구가 있다고? 현실에선 없지만. 아, 침착이었다면. 에라이? 응, 너 나 못 잡아? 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
캐리. 어우, 어우, 이 무서운 친구네. 아니, 그 top sitting 그렇게 했는데 반반 갔으면은 그냥 너의 선택 잘못이지. 어? 누가 top 억갱하래, 어? 하체 터지는 것도 모르고 말이야. 어? <laughs> 아니, bottom 이 대 일로 눈으로, 아니, 볼리베어랑 싸우는 거 너무 웃기네? <laughs> 아, 내가 거들어줘야겠다.
나도 모르게 갱신됐네.
내 생각은 그래. 여기까지만 하고 딱 나가주면 됩니다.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레넥톤 아칼리 누가 오든 top 힘든 매치업.
나쁜 선례를 만들면.
레넥 카밀 레넥톤이 유리하죠. 카밀이 진짜 딜교를 잘해야 돼요, 진짜로. 그러다가 한번 균형이 무너진다, 레넥 카밀 구도에서. 그럼 이제 카밀은 아무것도 못하는 거지.
이게 레넥 강화 Q를 미니언이랑 같이 맞으면 진짜 손해거든요? 아, 이러면 근데 좀 안 좋은데? 이렇게 갇히는 구도 나오면 진짜 지저분하게 딜교를 해야 할만한데. 맞아요. 카밀로 레넥한테 선push 밀리면 진짜 손해인데 나 좀 잘못하고 있는 것 같다. 와, 진짜 더럽게 세네?
First blood. Double kill. 적 double kill.
컷, 컷.
적 triple kill.
긴 영상 틀지 마세요.
버티면 부러진다고 이 자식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 오히려 좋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살짝 위험했어요? 진짜 좀 위험했다. 진짜로. 많이 위험했어. 아, 레넥 상대로 아무리 주도권을 잡았다고 해서 티아멧을 간다? 그건 진짜 오만이에요, 오만. 그건 이제 레넥톤한테 기회를 주는 거죠. 이거 레넥 다이브도 된다, 솔직히. 굉장히 건, 건방진. 어? <laughs> 어, 야, 레넥톤 완전 빡치겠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야, 조졌다리.
제압되었습니다.
아칼리 빠꼬스인데? 죽었다리! 라고 해서 안 죽었다리. 야, 그냥 top, top 말고 아래에서 하고 내가 텔 타면 조금 더 아름다운 그림 나오지 않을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엔나
어, 진짜 이런 억지도 없다. 아니, 이거 이러면은 우리가 손해야. 이렇게 시간 투자해서 억지로 잡으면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일단 조조된 이유. 내가 사이드를 다 이기질 못해. 야, 야, 너 진 따라다녀. 아니, 왜 별거를 하는 거야? 아, 야, 내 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내가 너네 쪽으로 가야지. 이거 좋지 않은 그림이야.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어? 와, 야, 아칼, 야, 아, 님들 아칼리 방금 봤어요? 야, 아칼리 장난 아닌데? 아칼리 실력? 아니, 내가 아칼리 거 꼬아가지고 스킬 썼는데 거기에 맞춰서 들어오네? 아니, 아니요. 내가 빌드에서 졌어요. 아니, 빌드가 아니고 심리전에서. 방금은 우리 키아나가 진짜 잘했어. 나이스. 아칼리 두 번 연속 자른 거 굉장히 의미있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큰 아칼리 카운터 대 엑스로입니다. 그게 뭐 키운단 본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야, 이게 왜 딱 안 걸리나 했네.
더블 킬.
본인 가는 중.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들어가시고.
제압되었습니다.
카밀 템이 요렇게 딱 떴다. 이건 이제 짱구지. 아칼리도 못 말려. 아칼리 모렐로 뜨기 전까지는 그냥 뭔 짓을 해도 이기고. 아칼리 연마쿨 이십 초지요. 그냥 들어가지요. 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럭스 딸걸. 아. 하이그나이트 좋고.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악어의 눈물. 아칼리 모렐로네. 빌드가 리안들이 아니고.
좀 복잡한 관계가 있을까?
와, 나이스. 아, 야, 키아나 너 진짜 잘한다. 말린 키아나인데 너 정글 때문에 망했구나. 딱 알았어. 넌 망할 인물이 아니야. 뭐야, 왜 따봉을 해? 듣고 있구나 너. 아, 근데 너, 너 진짜 잘하. 너, 너는 사오사 키아나 중에 베스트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야, 케이틀린 왜 안 달아, 피가? 죄송. 에코 한번 보여주자. 솔직히 이번 판 내내 보여준 거 없잖아. 이거 한번 보여준다? 그럼 넌 이제 까방권이야. 아니
집중하세요.
그래 그래 찬스가 한번 더 있긴 해.
가엔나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험했어.
포탑이
우리 키아나 없는데? 에바야, 우리 키아나 없어. 그냥 위협사격, 위협사격만 해. 아니 레넥톤 뒤에서 바론 버프만 주는 거 좀 그렇네? 니가 그러고도 top이야? 야 가자, 얘 혼자야.
뛰어갈 손바닥인지 오직 결과만 중요하다. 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져. 흔들리지 말아요.
미안한데 너한테는 궁, 수은 쓰는 게 아까워. 야, 나한테 붙으면 안 되는데. 내가 너네한테 붙는 게 가장 이상적일걸? 야, 너 왜 자꾸 내 뒤에 있어? 아, 에반데 이거 진짜?
엄청난 시간이야. 가엔나
아, 진짜 세다. 야, 뭐가 이렇게 세냐.
라스리안 온 흔들리지 말아요.
땅! 땅! 땅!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사
어? 나이스! 어, 케이틀린, 야, 너무 빡센데, 좀? 야, 케이틀린 물러 들어가니까 득달같이 달려드는 거 실화냐?
사 엘사 티
바로 박템을 스테락 갈까 아니면은 아 뭐가지? 란두인이 베스트일 것 같긴 한데. 뭐야. 아 왜 그래. 죽는다? 이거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야 이거 왜, 왜 안 죽, 야 이거 씨, 야 이거 뭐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났나? 끝났다.
소환사분의
코볼트 헌정 미슐랭 삼 스타 비빔밥 맛집 중 최고.
패배.
아, 몸짱 샤코한테 당해버렸네.